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저는 부동산 학개론 강의하는 이종호입니다.
네, 저는 부동산세법의 임기원이라고 합니다.
음. 음, 오늘은 그냥 여러분들 그냥 공부하시는데 좀 힘드시고 그럴 때마다 한 번씩 보시라고 우리 메가랜드에서 강의하시는 선생님들을 저희가 소개하는 영상을 한번.
아니, 그냥 힘드실 때 그냥 보시면 그냥 얼굴만 보여주시면 되잖아요.
예. 아니, 그래도 이렇게 우리 메가랜, 메가랜드에 있는 쌤들, 어, 어떤 쌤들이 강의하시는지, 어, 저희가 우리 그 왜 진품 명품 알고 계시죠?
그럼 힘이 나실 건데, 우리 수강생분들은. 아, 예, 예.
<laughs> 이렇게, 이렇게 문화재 이렇게 뭐 도자기 들고 나와서 이거 얼마짜리인지 뭐 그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음, 진, 예, 진인 명인, 어, 이분 어떤 분일까를 여러분들이 한번, 어우, 예, 맞춰보는, 어, 그런 시간을 한번 이분, 이분 한, 이분 마지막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 오늘 품평회 하는 거예요? 아, 상당히 위험한 오늘 촬영을 하시네요. 음, 아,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분. 이분 같은 경우는 뭐, 이분 같은 경우는 이게 여기 우리 사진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요거, 요거 보이시죠?
네.
요거.
아, 정말 좀, 그렇죠.
어, 패셔너블하죠.
그렇죠.
패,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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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패셔너블 하시고, 그리고 뭐 이제 자기 관리가 좀 뛰어난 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패셔너, 패셔너블하고, 네. 음, 그렇죠. 자기 관리도 되게 잘 하시는데, 예, 뭐, 멘탈도 강하시고, 예, 멘탈도.
음, 음, 음. 운동도 계속 지속적으로 하시더라고요.
운동은 잘 모르겠는데, 그 취미가 되게 좀 고상하세요.
예, 예. 아,
이분 같은 경우는 취미가 되게 고상하시고, 되게 예쁜 걸 좋아하시고, 네.
예. 예쁜 거. 어, 그래, 그러다 보니까 패셔너블 하겠지.
그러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아니고 다니세요. 이런 거.
그렇죠. 촌스럽죠. 아, 이런 걸 어떻게 입고 다니, 완전 촌스러운 걸 입, 어, 저, 예.
<laughs> 그러니까, 예, 제가 봤을 때는 좀 이렇게 우리 메가에서 거의 패션 하면 이제 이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들 정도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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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메가의 패션이면서 메가의 포토? 예.
이, 과연 이분, 아, 좋아하더라고.
네. 사진 찍는 거 되게 좋아하시고, 네, 사진 찍는 거 정말 좋아하시고, 잘 찍으세요.
어. 그리고 이렇게 얼리 어답터요. 이렇게 그 애플워치, 그 다음에 뭐, 그, 그 다음 애플폰, 그 다음에 뭐, 뭐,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우리 그 뭐지?
어, 예, 맞아요, 맞아요. 네.
태블릿, 그 아이패드, 아이패드 이런 것까지 막 연결해가지고 막 이렇게, 예, 다니시고, 어, 그러니까 뭐 본인에 대한 투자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아끼지 않는,
음, 아, 그래요? 어. 저는 오전 수업하고 오후에는 보통 어디 멀리 안 나가고 자거든요.
예.
좀 잘 숙면을 취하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오후에 산책도 많이 하시고, 어, 그렇게 돌아다니세요, 맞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 그렇게 돌아다니시더라고. 어. 아, 그렇게 돌아다니시는, 그렇게 돌아다니시는 이분은 <laughs> 누구일까요?
자, 저는 예, 공시법 강의하는 김병렬입니다. 아, 제가 이렇게 뵈니까 예.
박피디님 이거 다 알겠나? 아, 다 알겠어. 한 번도 빠짐없이?
아, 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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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딱 한 사람 빼고는 근데 제가 이야기하니까 알아들었어요.
아,
네, 나머지는 다 금방 알아듣더라고요.
아, 그렇지. 아, 아, 아.
음, 바로바로 알아듣더라고요.
박피디가 맞출 수 있는 이 분들에 대한, 어, 나는 누구일까? Who am I? 어, 어, 우리 진인 명인, 어, 예, 이분들에 대한 얘기를 한번 드려봤습니다.
진인 명인. 예.
뭐 혹시 이제 이 영상을 뭐 보시는 분도 계시고 안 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해당되는 쌤들은 아무 사심이 없다는 거.
아,
어, 저희는
음, 그리고 그, 요 선생님들의 팬분들, 혹시 저희가 말 실수를 조금 했다고 하더라도, 어, 어여삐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음, 음. 모든 저희 책임은 우리 박피 기획한 박피디에게 있다는 거. 우리는 끝까지 안 한다고 했었는데 박피디가 이 조회수가 안 나서 안 되겠다고, 안 하면 죽여버린다고, 어, 그렇게 협박을 해서 억지로 찍은 영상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혹시 이제 항의하실 분들은 박피디한테, 에, 박피디한테 모든 이제 책임이나 모든 <laughs> 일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저희는 정말 힘이 없어요. 시키는 대로 했어요. 예, 예, 예.
그러게요. 네. 아, 진짜.
이렇게 해서 우리 쌤들 진인 명인 나는 누구일까에 대한, 어, 우리 맞춰보기를 한번 마무리 한번
아, 갑자기 급, 급 조회, <laughs> 급, 끌려와가지고, 어우, 네네, 어, 진짜.
피곤해지죠? 예, 예, 예. 갑자기 막 기가 뺏기는 느낌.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뭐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고요. 우리 오랜만에 나와 주셨으니까 인사, 예, 예, 한마디.
아, 너무, 네, 너무 좋고, 이렇게 또, 우리 이종호 쌤하고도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돼서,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음, 음, 예, 예,
우리 뭐, 이종호 쌤 팬들 되게 많으시는데, 음, 되게 잘하시고, 저도 옆에 있으면서 이렇게 좋은 시간 가질 수 있어서, 네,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예, 음, 음, 음.
네.
저도 오늘 우리 임쌤 만나서 너무 좋았고, 또 자주 자주 이렇게 보고, 우리 자주 자주 이런 얘기들도 하고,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저도.
아, 그러게요.
어, 간만에, 정말 간만에 웃으면서, 어, 맨날 이제 막 이렇게 끌려와서, 어, 막 이런, 이런 거 저런 거 하다가 오늘은 정말 자발적으로, 어, 좋은 영상 찍고 좋은 얘기들 많이 나누고 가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해요. 우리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또 제가 임쌤 이렇게 끌고 오겠습니다. <laughs> 끌고 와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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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도, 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네, 구독도 눌러주시고, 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저희 술 먹으러 가요. <laughs>